29번 양수 m과 0이 아닌 실수 a에 대해서 두 함수 fx와 gx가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킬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가조건을 보면 fx는 알파에서 좌우극한이 다르고요. 그리고 gx는 베타에서 좌우극한이 달라요. 자, 근데 fx랑 gx 식을 보면 지금 2m을 기준으로 fx 같은 경우에는 2차 함수 따라가다가 1차 함수 따라가요. 그러면 그 2차 함수 따라갈 때 1차 함수 따라갈 때는 당연히 다항함수니까 좌우극한이 다 같겠죠. 그럼 이 fx가 좌우 극한 값이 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점은 2m밖에 없죠. 근데 그런 점이 하나 존재한다 했으니까 가조건에서 일단은 알파 값이 2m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gx도 마찬가지죠. m 플러스 1에서만 좌우극한이 다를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그 베타 값은 m 플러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 조건으로 옮겨와서 나에서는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 k 값을 우리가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불연속에 대한 정보가 있는 알파나 베타라는 점을 기준으로 먼저 생각해 보는 게 자연스럽죠. 자, 그래서 k를 2m으로 우리가 설정을 해보면 x가 2m으로 갈 때 gx분의 fx. 자, 이 극한값이 지금 존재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2m에서 f죠. f는 좌우극한이 달라요. 즉 얘는 불연속이에요. 자, 그럼 만약에 gx가 2m에서 좌우극한이 같다, 연속이라고 가정하면, 자, 얘는 좌극한이나 우극한 같은데 얘는 좌우극한이 달라요. 그러면 gx분의 fx, 얘는 2m에서 좌우극한 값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이거 존재 안 하는 거죠. 근데 존재하려면 gx도 2m에서 좌우극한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걸 찾아냈어야 되는 거죠. 근데 gx는 m 플러스 1에서 지금 좌우극한이 다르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2m이랑 m 플러스 1 값이 같다라는 걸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m 값이 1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전부 다 2를 기준으로 식이 달라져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걸 구체적으로 limit x가 2일 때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gx분의 fx, 자, 얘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당연히 좌극한, 우극한 조사에서 두 개가 같다라고 식을 두면 되겠죠. Gx분의 fx. 자, 그러면 얘는요, 2보다 작을 때니까 그때 gx는 얘를 따라가야 되죠. 그죠? 그러면 그때는 ax-a가 되고, 자, 2보다 작을 때 fx니까 x제곱 더하기 a-1의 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우극한일 때는 2보다 클 때니까, 자, 그때는 gx가 요거죠. x-a 플러스 1이고, 그 다음에 fx는 2보다 클 때 마이너스 3x 플러스 4a예요. 자, 그럼 이제 2를 대입해 봅시다. 자, 얘는 그러면 a분의 여기는 4, 여기다 마이너스 2 플러스 2 없어지고, 그럼 여기 4, 그 다음에 플러스 2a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얘는 2 대입하면 3 빼기 a 분의 마이너스 6 플러스 4a 이렇게 되죠. 그럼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니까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식을 두면 되겠죠. 자, 이거 같다라고 두면 이거 a에 관한 3차식 나오거든요. A 세제곱 마이너스 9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2는 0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조립제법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면 a-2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a가 2 또는, 자, 근데 얘가 만약에 허근 가지면 딱 2로 고정시켜 놓고 문제 풀면 딱 깔끔할 것 같은데 이거 판별식 써보면 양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2하고 뭐 우리가 근의 공식 쓰면은 뭐 두 개가 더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 세 개 중에 사실 하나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식이 하나가 더 필요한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그냥 푼다면 2를 이렇게 대입해서 푸는 게 웬만하면 맞겠죠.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자, 근데 뭐 조금 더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해보려면 사실 여기를 조금 더 봐야 돼요. 지금 얘 극한값이 존재한다 했는데 우리 2일 때만 관찰했는데 물론 다른 값에서도 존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아무 점이나 잡기보다는 0분의 0꼴의 값이 뭔가 특별한 값이잖아요. 그래서 이 gx가 지금 0으로 갈 수 있는 걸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 딱 보이거든요. 지금 1 넣으면 0 되는 거니까 아, 어쨌든 저거 지금 k가 1일 때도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즉 우리는 x가 1로 갈 때 gx분의 fx 얘도 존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요, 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얘가 존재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얘가 0 가는 걸 찾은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분자도 0으로 가야겠죠. 따라서 limit x가 1로 갈 때 fx 얘가 0이 돼야 된다. 이 식을 이제 찾아서 이용을 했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좀 어려웠어요. 자, 그러면 1일 때는 어차피 여기다 넣는 거니까 저기다 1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1 더하기 a-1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는 0이다. 자, 넘어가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 식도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a-2 곱하기 a 플러스 1은 0이다. 따라서 a는 2 또는 마이너스 1이다 나오죠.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아, a 값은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된 거죠. 자, m 값은 아까 전에 1이었고요. 그 다음에 g, a가 2니까 제곱하면 g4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럼 g4는요, 2보다 클 때는 여기 넣으면 되죠. 그러면 g4는 4 빼기 a 플러스 1, 즉 5 빼기 a인데 지금 a가 2니까 요거는 3이라는 거 알 수 있죠. 따라서 1 더하기 3 해서 최종적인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